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문의글들 대해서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것들은 좀 짧게 나갈 겁니다. 질문이 적을 때에는 뭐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하나의 질문에 대해서 그렇게 답변을 드리고 있었는데, 어, 이제는 그런 게 조금 <laughs> 불가능해질 것 같아요. 너무 많은 사랑에 힘입어 어, 적어주시는 분들 다 공평하게 답변을 드려야 되다 보니까 질문 하나당 사족은 달지 않고 핵심만 딱 짚어가지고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에 대해서 답변 시간이 좀 적더라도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북 봉화님, 이천이십 년 오월 이일 음주 운전으로 편도 이 차선 도로에서 약 십 킬로미터 주행 중에 어, 가드레일을 부딪혔고요. 차량 충돌은 없었고 인명피해는 없었네요. 영 점 영구육 나왔고요. 이천십사 년도에 한번 전력, 그땐 벌금 백만 나왔는데 어, 십 년 안에 두 번이기 때문에 이거는 징역형에 대한 집행유예가 나올 것 같고, 벌금이 나올 수도 있는데 벌금이 나온다면 보통 천만 원 정도 나와요. 두 번째라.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는 항상 카페 게시판이 열려 있습니다. 네이버에 모두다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모든 질문에 대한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